에? 꿈을 꾸었다.
꿈을 꾸었다.
그곳은 마치
빛 웅덩이 같았고 그 빛에 들어가고 싶어서 달리고 달렸다. 그리고 그 끝에는 너가 있었다.
이제부터 맑아질 거야. 정말 좋아.
하늘을 맑게 하는 일.
마음이 히나의 내 움직이고 있다.
전례도 없고 매우 위험한 이상기후 현상입니다.
이 하늘과 히나가 이어져 있다고?
있잖아, 호다카 너는 이 비가 먹기로 바라니?
히나!
호다카!
너를 만나서 참 좋았어. 그러니까 울지마, 호다카.
이제 어른이 돼야 해, 소년.
히나, 거기 있어요? 히나! 신이시여, 부디 제발, 제발, 부탁합니다.
제발!
히나가 있는 곳으로 가게 해주세요. 그 여름날
그 하늘 위에서 우리들은
세상의 형태를
결정적으로 바꾸어버렸다.
바꾸어 버렸다.